아이 낳고 이제 좀 적응하고 수유텀 좀 잡혔는데 이제 이유식 시작하래요. 드디어 영원히 오지 않을 것 같던 날이 왔어요. 이유식. 언제 어떻게 뭘 먹이는지 일단 검색 한번 해봤는데 또 엑셀 파일이 나와 새로운 준비물 리스트가 넘쳐나는데 보기만 해도 도장 깨듯이 하나하나 했던 출산 준비 떠오르시지 않으세요? 당장 이유식을 시작해야 된다면 영상 놓치지 마시고 시청해주세요. 제발 이유식 아이템부터 쇼핑하지 마시고요. 솔직히 이 영상 보시면 이번 주 최소 100만 원 아껴드려요. 진짜예요. 뒷부분에서 제가 한 어처구니 없는 실수들도 곧 공개하겠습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
참고로 저는 이유식 메이커는 사지 않았어요. 물론 잘 쓰시는 분들도 존중합니다. 근데 개인적으로 제 취향은 아니었어요. 근데 이게 열이란 게 가해지거든요. 그래서 뜨거운 거를 갈아야 되는데 그냥 플라스틱에서 갈고 싶지 않았어요. 그래서 저는 그냥 냄비에 찌고 집에 믹서기 있어서 믹서기로 하고 그냥 도깨비 방망이 스텐으로 된 거 있어서 그거 진짜 이유식 내내 잘 썼거든요. 이렇게 사실 거면은 그냥 좋은 믹서기나 도깨비 방망이 사시는 게 아이 반찬할 때 더 유용하게 쓰인다고 보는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.
언제 얼만큼 줘야 되는지 아이를 어떻게 먹여야 되는지 고민이시잖아요. 하정훈 선생님 채널 들어가서 이유식 검색하시고 여기에 관련된 영상을 쫙 보시고 정리를 한번 해보세요. 저희는 지금 초기 이유식이기 때문에 뭐 메뉴를 짜고 구성하고 아이템을 살 필요가 없어요. 제가 이유식 해보니까 제일 중요한 게 이유식 냄비가 아니라 지금부터 요리가 아주 맛있게 푹 끓여지는 냄비, 그리고 아이 숟가락, 그리고 그릇은 집에 있는 유리 그릇 그냥 열탕에서 다 쓰면 돼요. 다 소용없어요. 그래서 제가 준비해봤는데 이유식 시작 전에 절대로 하지 말아야 할 거. 첫 번째는 하이체어부터 사지 마세요. 저 스토키 트랩트랩부터 샀거든요. 돌아보면 진짜 어이없어요. 범보 의자에서 눈높이 맞추면서 먹였어요. 하이체어에서 초반에 절대 안 하거든요. 그러니까 하이체어는 이유식 시작하고 조금 나중에 사도 됩니다. 두 번째는 제2의 혼수라며 쇼핑하지 마세요. 정말 스푼만 필요합니다. 세 번째, 두려워하지 마세요. 그냥 물에 밥 넣고 끓이면 돼요. 그리고 초기 이유식 준비물 집에 다 있어요. 칼이요. 이유식 칼이 어딨어요. 집에 칼 다 있잖아요. 그거 쓰시면 돼요. 뭐 도마 정도 좀 지저분하면 바꾸면 되고, 그리고 이유식 냄비라고 하는 것들 정말 그런 거 사지 마세요. 그거 진짜 잠깐밖에 못 쓰고 요리가 맛있게 되는 냄비가 아니거든요. 저는 이유식 냄비 2개나 샀어요. 엄마네 집이랑 저희 집 2개나 샀는데 그냥 지금 라면 끓여 먹어요.
초기 이유식 시작하면 쌀가루부터 사잖아요. 근데 그 쌀가루가 되게 맛이 없어요. 그리고 저희 아이는 아토피 피부염이 조금 있어서 제가 금속 알러지 이슈가 있는지 모르고 처음에 샀는데, 그래서 정말 한 봉지도 안 먹이고 바로 제가 맛있는 쌀, 유기농 쌀을 사서 쌀을 불려서 말려서 갈아서 쌀가루 만들어서 썼고요. 그 다음에는 밥으로 했어요. 근데 밥으로 하는 이유식 제가 뒤에 영상에서 보여드릴 건데 진짜 제일 맛있어요. 밥으로 하는 이유식이 야매가 아니라 삐뽀삐뽀 하정훈 선생님이 이렇게 하라고 아예 말씀하고 계세요. 그럼 제가 밥 이유식과 쌀가루 이유식을 비교 한번 해볼게요. 일단은 10배죽, 20배죽, 30배죽 되게 많이 써있잖아요. 근데 10배죽이 뭐냐면은 쌀이나 밥이나 쌀가루 곱하기 물의 양이 10배인 게 10배죽이고, 5배죽은 밥에 밥양 곱하기 5가 5배죽이에요. 제가 해보니까 쌀가루는 10배죽에서 20배죽 정도 해주시고 밥은 5배죽 정도 하니까 저는 적당하더라고요. 제가 밥 이유식을 먼저 해볼 건데요. 밥 60에 물 300을 넣었어요. 그리고 물은 만약에 너무 되직하다, 너무 증발이 빨리 된다 하면은 중간중간에 추가해 주시면 되거든요. 그래서 밥 60에 물 300, 밥 이유식은 5배죽이 굉장히 적당합니다. 처음에 중강불로 한 다음에 파르르 끓으면 약한 불에 끓여주세요. 자, 이제 끓죠? 그럼 이제 불을 줄이고 저는 도깨비 방먹이로 가를 거예요. 이유식은 갈고 채 거르더라고요. 근데 사실 한 적은 없어요.